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이젠 던파모바일 장비 티어 영상입니다. 나 진짜 질문이 너무 많이 들어옵니다. 이 생방송을 하다 보면. 그래가지고 이제 영상 녹화를 누르게 되었는데, 일단 이 장비라는 것은 일단은 유니크 보라색 대충 끼다가 에픽 서조나 헬 돌아가지고 노란색 나오면 대충 끼고, 그 이후에 이제 세트 효과랑 좋은 거를 강화시키는 방식이라고 이해하면 좋고, 일단은 4월 2일 날짜 기준인 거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일단은 세트 효과 하기 전에 단일 효과 괜찮은 걸로 약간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이 블랙로즈 황금상갑, 이거는 이제 스킬 사용 시 25% 확률로 10초간 모속강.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아까 말했듯이 대충 그냥 에픽 뜨면 그냥 끼라는 거예요. 얘는 이제 세트 효과가 없지만 단일로는 옵션이 괜찮다, 이런 의미예요. 다 똑같이. 이제 그 아래 이제 하이 경갑, 빅 페필색 각반, 얘는 이제 모든 직업 스킬 15렙에서 40렙 플러스 1, 댐감 4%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좋은, 그러니까 단일로만 봤을 때 좋은 게 있어요. 댐감 4까지. 그리고 얘는 이제 댐 증이 12%가 있지만 전체 스킬 쿨 5% 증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또 어깨는 이 명단만 알려드릴게요. 나머지들은 뭐 볼 거 없는 거니까 안 적은 거예요. 얘는 이제 어깨가 크댐 7%. 얘도 이제 경갑 있는데 전체 스킬 쿨 3% 증가지만 물공 마공 12% 증가. 그리고 이제 벨트에서 툴레 가문의 허리띠가 있는데 천쪽에 보면 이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추뎀이 보시면 5% 9%잖아요. 근데 본인 피가 35% 미만이라면 이게 합산 들어와서 14%로 들어옵니다. 이거는 이제 길드원 중에 한 분이 이게 먹어가지고 이제 실험을 해보니까 14%로 나오더라고요. 이거 엄청, 그러니까 버서커한테만 좋은 거지 체력이 낮았을 때 이게 효과가 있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얘 스킬 쿨 15% 감소, 댐감 10%. 이것도 엄청 좋죠. 전체 스킬 쿨 15% 감소. 근데 이제 이거랑 이거랑 비교를 해보면 얘는 전체 쿨 12%고 댐감 5%. 그러니까 이제 이거 벨트 단일에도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지만 똑같은 옵션인데도 불구하고 티어가 살짝 있죠. 근데 신발은 단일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세트 효과가 있는 이렇게 약간 세트 효과가 있는 신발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이제 세트니까 바로 세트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것도 이제 엄청 긴데 뭐 스팽클 세트, 모속강 이렇게 오르고 아라클, 이게 너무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그냥 다 제가 찾아보니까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이겁니다. 일단은 결론은 방어구 mastery는 그러니까 현재 모바일 던파 모바일은 방어구 mastery는 HP, MP 최대치밖에 안 오릅니다. 현재. 그래서 그러니까 HP, MP를 따져가지고 방어구를 입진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옵션을 보고 끼겠죠. 그러니까 이 옵션 괜찮네? 이거 한번 입어볼까? 이런 느낌이 좀 강해가지고 일단은 하나 이거고, 무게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뭐 내가 직업이 스트라이커야? 그럼 경갑을 입어야 하는데 판금이 떴어. 입어도 됩니다. 무게가 없으니까요. 던파 모바일은. 그래서 결론은 옵션 좋은 게 그냥 38 광땡이에요. 무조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속성, 본인은 이제 속성으로 갈 거다 이러면 스팽클 세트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맨 이거 경갑의 속성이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뭐냐면, 그러니까 스팽클 세트랑 이거랑 이제 비교를 보여드릴게요. 메모를 하나 켜서 여기 이제 이게 이제 스팽클 세트, 이게 스팽클이고 경갑에서 이거인 건데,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얘도 이제 모속강 21이잖아요. 근데 얘도 수험 화면 강화 15고 모속강 7 신발이 있어가지고 얘도 22거든요. 22. 그러니까 이 신발도 은근히 괜찮은데, 그래서 이제 모속강은 얘가 1도 높죠. 근데 얘는 이제 저항이 없을 뿐이지. 그런 차이? 뭐 추뎀 10% 10%, 얘는 댐중 5% 있고, 얘는 지능까지 오르고. 근데 얘는 이제 무기에 10초마다 자기 무기에 이거 속성 넷 중에 하나를 부여를 시킨다, 이런 게 있지. 그래가지고 만약에 얘를 끼면 플러스 딱 해가지고 액세서리 마부에 모든 속성 공격 그 9 오르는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 끼면 이것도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이 결론 딱 냈을 때 뭐 천 속성에서 이게 괜찮은 것 같고, 경갑 속성 만약에 이제 mastery 챙기신다 한다면 이거 둘 중에 하나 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중력 세트랑 오드리 세트가 있습니다. 일단 이제 깡물공 1tier는 경갑의 중력 세트를 이제 추천드리는데, 경갑 이거 중력 세트 물리계열 1티어 모든 세트 다 끼면 물공 20% 증가, 댐증 15% 증가, 힘 10% 증가. 이래서 약간 깡공 약간 좋아하시는 분들은 중력 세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드리 세트, 이제 이 오드리 세트는 물크 마크가 오릅니다. 그래서 마법 하시는 분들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가죽에 있는데 오드리 세트 이제 장비 끼면 물크 마크 65 오르고, 이제 뭐 5세트 끼면 10% 확률로 뭐 37까지 올라와서 이게 100 정도 되죠. 근데 여기다가 이제 제가 저번에 영상에 올렸던 미망의 탑 팔찌까지 껴주면 엄청 좋죠. 이 팔찌가 물마크 75나 오르거든요. 엄청 좋죠 이거. 그리고 액세서리 티어 정리 영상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드리 세트는 이제 물마공 크리 계열 쪽, 댐증 7%, 크댐 13%, 물마공 5%. 근데 여기서 힘 3%가 있는데 좀 아쉬운 게 여기에 좀 지능이 없어가지고, 여기에도 이제 지능도 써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지능이 없어서 좀 살짝 아쉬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택티컬 세트. 이건 이제 파티원 시너지가 좋은 가죽 계열이에요. 가죽의 택티컬 보면 이제 파티원들한테 이제 오라가 발생하는데 뭐 물마공, 물크마크, 이속, 캐속, 공속, 모속강, 뭐 힘지, 5세트는 뭐 이렇게 이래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영의 세트는 언급을 안 했는데 환영의 세트는 나중에 추후에 따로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그러면 다시 정리를 드리자면 무게 상관없고 방어구 mastery는 피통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이제 판금이나 중갑도 보시면 이제 말씀을 안 드린 게 이것도 이제 뭐 건어 뭐 이제 괜찮다라고 말을 하더라고. 근데 이제 화속강이 8이에요, 얘는. 그러니까 저항만 높을 뿐이지 화속강 8 정도라서 차라리 이제 모속강이 더 높지 않을까 얘네들이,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근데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별로인 것 같고, 골리덴 이것도 이제 뭐 댐증 16%가 있는데 댐증 16%가 있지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이거 중력 세트를 입으면 댐증 15%에 힘 10% 20. 그러니까 이제 총 이제 건어들 이제 댐증 15냐 댐증 16이냐. 근데 이건 이제 힘도 오르고 물공이 오르니까 물리 계열에서 1tier다 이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제 CC 세트도 있는데 얘는 딱히 뭐 좋아 보이는 건 없는 것 같고, 판금도 이제 뭐 댐증 9%. 그러니까 이제 이 중갑이 너무 괜찮게 나와가지고 그냥 이거 아래 다 그냥 이거 미만 잡 느낌? 아니면 오드리 미만 잡 느낌? 아니면 속성 미만 잡 느낌이 너무 강해가지고 판금이랑 중갑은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면 될 것 같고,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